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완전식품이라고 알고 계신 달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달걀은 정말 무조건 먹기만 하면 좋은 것일까요? 사실 달걀은 단독으로 먹지 않는 한 함께 먹는 음식에 따라 보약이 될 수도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먼저 달걀이 왜 완전식품으로 불리는지 알아볼까요? 중간 크기의 달걀 하나는 약 육십 그램 정도밖에 안 되지만 그 안에 담긴 영양성분은 정말 놀랍습니다. 비타민 A, D, E와 비타민 B, 비오, 비육, 비십이가 풍부하고 근손실 예방에 도움되는 단백질 육 그램, 치매와 심장병 예방에 좋은 셀레늄은 하루 권장량의 이십팔 퍼센트, 기억력과 뇌기능 향상에 도움되는 콜린은 하루 권장량의 이십오 퍼센트나 들어있습니다. 여기에 심장 건강에 좋은 오메가삼와 눈 건강에 중요한 루테인과 제아잔틴까지 이렇게 작은 달걀 하나에 이토록 다양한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어 마치 자연이 만든 종합 영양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영양 풍부한 달걀도 함께 먹는 음식에 따라 건강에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달걀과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그리고 가장 건강하게 달걀을 섭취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달걀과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첫 번째는 바로 감입니다. 계란을 먹고 디저트로 감을 먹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영국 옥스포드 대학의 한 연구에 따르면 칠십 대 남성이 심한 상복부 통증과 토혈로 응급실에 실려왔는데 검사 결과 감에 의한 위석 때문이었습니다. 감에는 탄닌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탄닌은 분자 크기가 크고 단백질, 미네랄과 같은 다른 분자와 쉽게 결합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단백질과 결합하면 단백질 흡수를 방해하고 위장관에서 단백질과 함께 덩어리를 형성합니다. 이 덩어리가 바로 위석입니다. 위석이 생기면 구토, 복통, 체중 감소, 빈혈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고 방치할 경우 위석이 커지면서 위벽을 파괴하고 위궤양, 위장관 출혈, 장폐색, 장천공 등 심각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감은 위장관에서 소화를 방해하고 음식을 뭉치게 하는 위석 반응이 강해 감위석이라는 별도의 병명이 있을 정도입니다. 물론 달걀 한 개와 감 한 개 정도로는 토해내야 할 정도는 아니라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하지만 달걀을 먹고 감을 여러 개 먹는다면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간보다는 약하지만 탄닌 성분이 있어 단백질을 뭉치게 하는 음식으로는 밤, 도토리 등도 있습니다. 특히 중년 이후에는 위석이 더 잘 생길 수 있으니 이러한 음식들은 다른 음식과 함께 먹지 말고 간식으로 단독 섭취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달걀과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 두 번째는 차와 커피입니다. 달걀을 간식으로 먹을 때 자연스럽게 차나 커피를 함께 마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탄닌이 많은 음료와 함께 먹으면 감처럼 위석을 만들지는 않더라도 달걀에 있는 철분 흡수를 방해합니다. 철분 수치가 정상인 사람들에게는 큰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지만 철분 결핍 증상이 있는 분들에게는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철분 결핍 증상으로는 물을 마셔도 계속 갈증이 나는 입마름, 혀가 건조해지면서 통증이 있고 미각이 떨어지는 혀의 변화, 손톱, 발톱이 깨지거나 변형되는 이상, 조금만 계단을 올라도 숨이 가빠지고 심장이 비정상적으로 뛰는 증상, 잠들기 전 다리의 불편한 감각으로 자꾸 다리를 움직이게 되는 하지불안증후군, 그리고 비정상적인 탈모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이 하나라도 있다면 철분 흡수에 각별히 신경 써야 합니다. 평소 차나 커피를 많이 마시는 분들은 철분 흡수에 더 주의해야 하고 특히 중년 이후에는 철분 결핍이 더 흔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홍차가 탄닌 함량이 가장 높고 녹차가 상대적으로 낮은 편입니다. 커피와 디카페인 커피에도 탄닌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달걀과 함께 마시기 좋은 음료는 무엇일까요? 탄닌이 없거나 적어 달걀과 함께 마시기 좋은 음료는 생강차, 루이보스차, 그리고 페퍼민트티입니다. 루이보스차는 카페인도 없어 임산부에게도 안전하고 페퍼민트티는 탄닌이 아주 소량만 있어 달걀과 함께 마셔도 괜찮습니다. 그렇다면 두유나 콩국수와 달걀은 함께 먹어도 될까요? 일부에서는 두유나 콩국수와 달걀을 함께 먹으면 안 된다고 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이유로 콩에 있는 트립신이 달걀 흰자의 단백질과 결합해 영양 성분을 파괴한다고 하는데 이는 정확한 정보가 아닙니다. 사실 트립신은 단백질을 파괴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단백질 소화를 돕는 췌장에서 만드는 단백질 분해 효소입니다. 콩에는 트립신이 아니라 트립신 억제제가 있는데 이것이 열을 가하면 비활성화됩니다. 우리가 먹는 두유나 콩국수는 콩을 충분히 삶아서 만들기 때문에 트립신 억제제가 비활성화되어 단백질 흡수에 문제가 없습니다. 따라서 두유나 콩국수와 달걀을 함께 먹어도 무방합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달걀에 함유된 인지질과 콜린은 장내 미생물 다양성을 증가시켜 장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합니다. 장내 미생물은 면역 체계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전반적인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다 여섯 개의 달걀을 섭취하는 사람들은 유익한 장내 박테리아의 수가 더 많고 염증 지표가 낮았습니다. 이는 달걀의 규칙적인 섭취가 장 건강과 면역력 향상에 도움이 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그렇다면 달걀을 건강하게 섭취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비타민씨가 풍부한 음식과 함께 먹는 것입니다. 달걀에는 거의 모든 영양소가 들어있지만 비타민씨는 빠져있기 때문에 비타민씨가 풍부한 음식과 함께 먹으면 영양적으로 완벽한 식사가 됩니다. 비타민씨가 풍부한 음식으로는 그린 샐러드, 피망, 브로콜리, 키위, 오렌지, 딸기, 사과 등이 있습니다. 채소를 볶아서 오믈렛을 만들어 먹어도 좋지만 채소를 볶으면 비타민씨가 손실되므로 생채소와 함께 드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특히 토마토와 달걀은 환상적인 조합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토마토와 달걀을 함께 섭취하면 서로의 영양소 흡수를 촉진시키는 시너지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토마토의 풍부한 라이코펜은 지용성 항산화제로 달걀 노른자의 지방과 함께 섭취하면 흡수율이 최대 사 배까지 증가할 수 있습니다. 또한 토마토의 비타민씨는 달걀의 철분 흡수를 돕고 달걀의 단백질은 토마토의 항산화 성분과 함께 세포 재생과 근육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아침 식사로 토마토와 달걀 요리를 함께 먹는 것은 건강에 매우 이로운 선택입니다. 이제 건강하게 달걀 먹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달걀은 완숙으로 익혀 먹는 것이 좋습니다. 달걀은 생으로 먹는 것보다 완전히 익혀서 먹는 것이 건강에 더 이롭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생달걀의 단백질 흡수율은 오십일 퍼센트인 반면 익힌 달걀은 구십일 퍼센트로 흡수율이 크게 증가합니다. 열을 가하면 단백질 결합이 끊어지면서 소화하기 쉽게 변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생달걀 흰자에 있는 아비딘 단백질은 비오틴과 결합하여 신체가 비오틴을 사용할 수 없게 만드는데 열을 가하면 아비딘의 구조가 변화하여 비오틴 흡수가 용이해집니다. 비오틴은 피부, 머리카락, 간, 눈, 신경계 건강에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생달걀에는 또한 살모넬라 같은 박테리아 감염 위험이 있으므로 안전을 위해서도 완전히 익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달걀은 짧은 시간에 익히는 것이 좋습니다. 달걀을 익힐 때는 장시간 열을 가하기보다 짧은 시간에 익히는 것이 더 좋습니다. 사십 분 동안 구우면 비타민 D가 최대 육십일 퍼센트까지 손실되지만 짧은 시간 삶으면 십팔 퍼센트만 손실됩니다. 또한 고온에서 오래 조리하면 달걀의 콜레스테롤이 산화되어 옥시스테롤이라는 화합물을 생성하는데 이는 심장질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맥반석 달걀보다는 끓는 물에 육 칠 분 정도 삶은 달걀이 영양소 보존에 더 좋습니다. 세 번째, 달걀은 전체를 먹는 것이 좋습니다. 콜레스테롤이 걱정되어 노른자를 제외하고 흰자만 먹는 경우가 있는데 건강에 가장 이로운 것은 달걀 전체를 섭취하는 것입니다. 단백질은 흰자에 더 많지만 눈 건강에 중요한 루테인과 제아잔틴, 오메가삼 등 대부분의 중요한 영양소는 노른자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식이 콜레스테롤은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혈중 콜레스테롤을 크게 높이지 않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우리 몸은 외부에서 콜레스테롤을 섭취하면 간에서 생산하는 콜레스테롤의 양을 줄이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달걀 요리 시 기름을 최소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달걀 후라이를 할 때는 기름을 최소한으로 사용하는 것이 칼로리를 줄이고 건강에 더 좋습니다. 수란이 가장 좋지만 수란을 싫어하시면 프라이팬에 기름을 아주 조금만 두르고 달걀을 넣은 후 물 한 스푼을 넣고 뚜껑을 닫으면 일에서 이 분 안에 수란 같은 후라이가 됩니다.
그렇다면 하루에 몇 개의 달걀이 적당할까요? 과거에는 콜레스테롤 때문에 달걀 섭취를 제한하라는 권고가 있었지만 최근 연구들은 건강한 성인의 경우 하루 일 두 개 정도의 달걀은 건강에 해롭지 않다고 합니다. 미국 심장협회에 따르면 건강한 성인은 일주일에 최대 일곱 개까지 달걀을 섭취해도 괜찮다고 합니다. 물론 개인의 건강 상태에 따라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리해보면 달걀은 정말 영양가 높은 완전식품이지만 함께 먹는 음식과 조리 방법에 따라 그 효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감, 탄닌이 많은 차와 커피는 달걀과 함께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비타민씨가 풍부한 생채소, 과일과 함께 먹으면 영양 흡수가 더 좋아집니다. 토마토와 달걀은 서로의 영양소 흡수를 돕는 훌륭한 조합입니다. 달걀은 완전히 익혀서 먹되 너무 오래 조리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노른자를 포함한 전체 달걀을 먹는 것이 가장 영양가 있습니다. 오늘 배운 지식을 실생활에 적용하여 달걀의 영양을 최대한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소중한 지인과 이 영상 공유해 주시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유용한 영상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